네, 안녕하십니까. 판친형입니다. 아, 날이 많이 덥죠? 비가 와서 많이 습합니다. 지금도 비가 오고 있고요. 마늘간장 볶음 칼국수 준비해보았습니다. 자, 세팅은 끝났습니다. 면발이 이렇게 생겼는데 맛있어 보이나요? 아, 오늘 왜 술이 없냐고요? 여기 술 두 병을 준비해놨습니다. 자, 한 병을 흔들어 주시고 더우신데 목도 한번 치기시죠. 아, 안주는 마늘간장 볶음 칼국수입니다. 음, 맛있네요. 자, 한 젓가락 하시죠. 맛있네요. 역시 면은 면치기로 먹어야 제맛입니다. 아, 여기 어디냐고요? 신선한 공기를 마시고 싶어서 자연과 함께 왔습니다. 오, 벌! 오! 오! 오, 큰일 날 뻔했습니다. 벌이 그냥 있다만 합니다. 있다만 해. 역시 자연과 함께 하니까 벌도 오는군요. 아, 정말 고민이 많습니다. 열심히 살아보고 싶은데 참 쉽지가 않네요. 저는 참 재수가 없는 사람 같습니다. 운도 지질나게 없고요.
하지만 끈기 하나 있기 때문에 참고 견딥니다. 무슨 일을 해도 풀리지도 않은데 열심히 살다 보면 좋은 날 오겠죠. 자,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아자! 오늘도 먹고 기운 내 보겠습니다. 아, 살이 많이 빠졌다고요. 마음고생, 몸고생 많이 했습니다. 마음 같아서는 사주팔자 한번 보고 싶습니다. 제가 과연 어떤 사주를 갖고 태어났는지, 아, 저의 운명은 어떻게 됐는지 참 궁금합니다. 하지만 제가 개척해 나가야 되는 게 맞습니다. 답답한 마음에 한번 말씀드려 봤습니다. 비도 오고 마음도 비가 오고, 아, 여름의 끝자락 같습니다. 비가 와서 약간 선선한데 제 마음도 선선하군요. 아, 도대체 뭘 해먹고 살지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닙니다. 아, 제가 발목이 많이 안 좋습니다. 아, 어떻게 안 좋냐고요? 보통 사람의 발목에 복숭아뼈가 있는데 그 밑에 복숭아뼈 같은 또 다른 뼈가 튀어나와서 오래 많이 걸으면 많이 힘듭니다. 어렸을 때 치료를 잘못한 게 아직까지 후유증이 있네요. 제가 나중에 기회 되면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어렸을 때 다리를 삐었는데 그 삔 다리가 치료를 잘못하여 병원을 가야 되는데 병원할 돈이 없어 치자라는 겨장가 치장가 하는 이상한 누런 물 나오는 거를 떠서 밀가루 반죽하여 붙여놨습니다. 약간 민간요법 비슷한데 치료를 잘못한 거죠. 원망하는 건 아닌데 걸어다니면 좀 많이 아픕니다. 왼쪽 발목에 있습니다. 보시면은 놀라실 겁니다. 언제 한번은 엑스레이를 찍어봤습니다. 근데 잘 나오지 않아 엑스레이 방사선만 전문하는 병원을 가봤습니다. 찍어서 확인해 보니 뼈끼리 부딪혀서 많이 아프다고 통증이 있다고 의사 선생님이 그러셨습니다. 이걸 어떻게 걸어 다니냐고. 아픈 거 티 안 내고 많이 걸어 다녔습니다. 하여튼 제가 의학 지식이 좀 얇아서 어떻게 표현을 못 하겠는데 이 뼈를 잘라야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아, 비도 오고 마음도 울적합니다. 뒤에 풀들이 많아 공기는 참 신선하고 좋네요. 여기 또 새거가 한 명 있습니다. 비가 와서 선선합니다. 그럴 줄 알고 대비책을 세워왔습니다. 뭐냐고요? 아마 보시면 아실 겁니다. 잠바를 챙겨왔는데, 아, 많이 본 잠바라고요. 맞습니다. 다시 이 잠바를 입을 계절이 돌아왔습니다. 자, 잠바를 입어보았습니다. 아, 이거 처음 방송했을 때가 생각나는군요. 그때도 이 잠바를 즐겨봤는데 또 이 잠바를 입을 시기가 돌아왔습니다.
아, 세탁했냐고요? 괜찮습니다. 비 몇 번 맞으면 그때 빨죠. 아직 칼국수가 남아있습니다. 나중에 한번 드셔보세요. 이것도 맛있습니다. 살짝 양이 많았으면 좋아할 뻔했는데 조금 아쉽습니다. 여러분들은 아프거나 다칠 때 꼭 병원에서 치료와 진료를 받으셔야 합니다. 민간요법은 민간요법입니다. 치료 시기로 치면은 큰 화를 입습니다. 그걸 제가 여전히 느낍니다. 비가 오락가락 하는데 참 운치 있고 좋습니다. 막걸리 한 잔 드시죠. 아, 좋네요. 제가 가끔씩 쓸쓸할 때 부르는 노래가 있습니다. 한 곡 뽑아보겠습니다. 노래는 못하지만 그래도 제가 슬플 때 위안이 되는 노래 한 곡 있습니다. 아, 무슨 노래냐고요? 조금 옛날 노래입니다. 아, 트로트냐고요? 그보다 더 오래된 노래입니다. 한 소절 뽑아보겠습니다. 물 밑에서 봉선화야 네 모습이 처량하다. 길고 긴 날 여름철에 아름답게 꽃필 적에 어여쁘시 아가씨들 너를 반겨 놀았도다.
아, 구수하다고요. 아마 이 노래가 제가 알기로는 옛날에 일제강점기 때 작곡을 해서 했던 노래라고 알고 있습니다. 막걸리 한잔 드시죠. 제가 좋아하는 애창곡 한번 불러보았습니다. 여름의 끝자락, 여러분들은 뭐하고 계시나요? 막걸리 한잔 드시죠. 막걸리 한잔 드시죠. 아, 마지막 한잔 하겠습니다. 여러분, 구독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